오늘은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그리고 예수에 대한 글자의 의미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물론 한국어가 아니고 이제 한문으로 어, 예, 허, 자, 예, 허, 화. 어, 여호와를 중국어로 예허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예수도 한국어로는 여자로 시작했고 예자로 시작해서 음, 맨 앞에 있는 거를 성이라고 생각하시는 그 시골의 어르신들이 왜 아버지의 성하고 아들의 성하고 틀리다요? 이런 질문들을 종종 받았었어요. 근데 중국어로는 역시 자, 예수도 똑같은 글자로 어, 자, 이렇게 자, 이거는 머리니까요. 이렇게 나갑니다. 예수. 그러면 일단 예는 똑같죠. 그런데 이게 한국어로는 한국어로는 야가 됩니다. 야. 어, 산에 올라가서 야호 할 때, 예, 이 야를 쓰더라고요. 자, 그러나 이제 중국어로는 예, 예라고 하죠. 예. 자, 그런데 예자를 보면 귀가 예수의 이름에도 있고 여호와의 이름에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직접 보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두 분 다. 말하자면 이 한문을 제작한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직접 보지는 못했어. 단지 귀로, 귀로 소문에만 들었어. 부방, 둘 다 부방이 들어가죠. 이웃 나라에 사신다는 그 소문만 들었다. 자, 그러면 이제 예허화죠. 허핑할 때 허입니다. 화평, 말하자면 화평할 때 어, 화인데 중국어로는 허라고 하죠. 근데 이 허가요, 벼화예요. 이거는 벼화 더하기 입구예요. 그러면 밥을, 자, 밥을 함께 먹다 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쌀 더하기 입이니까요. 자, 조금 관계가 어색한 사람하고 밥 한 끼 먹으면 사이가 좋아질 수 있죠. 그래서 서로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화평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이 글자 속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밥을 함께 먹어라. 밥 한 끼 같이 먹으면 가까워진다 라는 얘기가 되죠. 그런데 자, 예호화, 이 화는 이거는 풀초죠. 일단 풀과에 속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큰 나무예요. 그리고 말하자면 꽃이 피었는데 아주 큰 꽃이 핀 거예요. 큰 나무에 큰 꽃이 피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화려할 화자죠. 그래서 이 화는 찬란, 찬란히 빛날 화예요. 자, 찬란히 빛날 화. 그러면 찬란히 빛나는 분이 우리 사람에게 화해를 청하십니다. 자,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 죄를 이미 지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가설 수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찬란히 빛나시는 분이 우리와 화해를 하자고 청하시는 거예요. 먼저 손을 내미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단 귀로 소문에 의해서 어디에 계신다더라 하는 소문만 들었을 뿐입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 한국어로는 여호와라고 하지만 중국어로는 예허화라고 하는 바로 이분이, 찬란히 빛나는 분이 뭐가 부족하다고 우리 인간에게 화해하자고 먼저 손을 내미십니다. 그러나 보지는 못했어요. 바로 이분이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예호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들이시죠. 아들과 <laughs> 참 성이 같다고 어, 표현해서 이렇게 어, 얘기 어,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골에 우리 어르신들, 순수한 분들한테는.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죠. 귀로 소문만 들었을 뿐이에요. 예수에 대해서도. 그런데 이제 수라는 이 이름을 보니까 이게 바로 물고기 위예요. 물고기 어죠. 물고기 어. 물고기.
어, 더하기 벼화예요. 자, 그러면 예수께서 나타내신 여러 기적 가운데 물고기 몇 마리, 빵 몇 조각으로 수천 명을 먹이고도 수십 강주리가 남았다는 이게 기적 중에서 이 한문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인상이 깊었던가 봐요. 물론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기적도 있었지만 그것보다 아마 이 그 물고기 몇 마리, 빵 몇 조각 이 기적에 대한 이야기가 더 인상에 남았던지 바로 예수라는 이 이름에다가 물고기 위 더하기 벼화를 넣어서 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한국어로는 이게 소생, 소생할 소입니다. 자, 소생할 소. 자, 그리고 이 예는 야라 그랬죠. 그러니까 한국어 표현으로 예수를 야소라고 하겠죠. 야소. 자, 그래서 창조주 이름 여호와, 예호와 성서에 몇 번 나오죠? 칠천 번 이상 나온다고 우리 알고 있죠. 자, 칠천 번 이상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의 뜻이 물론 뭐 이루게 하시다 등등 여러 표현이 있죠. 그러나 이 한문 속에 담았던 이 글자 속에 담아있는 뜻을 오늘은 한번 풀어봤습니다.